자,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뭐 충분히 다 아시다시피 원숭이 두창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숭이 두창 확산 조직, 남성끼리 뭐, 아유, 뭐 이런 거. 자, 원숭이 두창이 이것 때문에 지금 생긴 거거든요. 어, 참고하시고. 자, 세계보건기구 비상대책회의 긴급 소집이라는 겁니다. 영국, 스페인, 프랑스 등에서 백여 건, 지금 뭐 점점 늘어나고 있답니다. 자, 뉴욕에서도 전염 의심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전염성은 높지 않지만 역대 최다 사례. 자, 이거 관련돼 가지고 어, 주식이 상승을 했죠. 우리가 금요일에 봤던 시가 테크놀로지, 여기 박스에서 뚫어가지고 어제 오늘 목요일 금요일 이래가지고 주가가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면 이게 올라갈 때 꼬리를 막 감아 올릴까 말까 하는데, 항상 이 차트를 보면요 여러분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 전고 돌파입니다. 전고를 돌파했을 때 잘 보시면 차트는 똑같거든요 여러분들. 주가 여기가 전고점이죠. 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뭐가 들어옵니까 여러분들? 전고점 돌파에 거래량 상승은 세력의 출발 시점이다. 즉 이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것 자체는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 밥그릇 패턴이 살 나오죠. 짧은 밥그릇, 그죠? 고점 뚫고 살 내려왔다가 이번 자리에서 살살 모았다가 전고점에서 거래량 딱 터지고 두창 관련으로 쭉 올라가 버리면 급등을 해버리죠. 이게 저도 이제 두창 관련인지는 몰랐습니다. 아마 알았다면, 알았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았을까, 그런 부분들. 이 검색기에도 떴거든요 금요일날. 그래서 이게 주식은 뭐다? 노가다다. 부지런해야 된다. 두창 관련 멍키박스로 엮여있는 종목이라면 조금 적극적으로 트레이딩을 하지 않았을까. 항상 주가가 올라갈 때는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 자, 그래서 이게 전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챙겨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이건 뭐 내용을 몰라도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팁을 한번 알려드리면, 주가가 여기서 전고점을 딱 돌파할 때 전날 거래량을 돌파하고 상승을 하면 무슨 이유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주가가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할 때 전일 거래량을 돌파한 이후 상승 추세로 분차트가 바뀌면, 즉 정배열의 흐름을 유지하면 매수세는 뭐다? 매수는 매수를 부르죠. 고로 돌파 확률이 높다. 이런 차트는 되게 깔끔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검색기에 떴다 하더라도 절대 이제 놓치면 안 된다는 거. 솔직히 뭐 스윙 관점에서 접근을 뭐 비중을 작게 해가지고 뭐 빠졌을 때 했다면 자고 일어났는데 저 엮여가지고 크게 급등을 하니까 thank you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뭐 이런 부분에서는 결론적으로 끝내는 올라가서 문제지만 이런 자리에서는 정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두창 관련돼 가지고 저런 부분들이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원숭이 두창 관련돼 가지고 멍키박스, 이 시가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이 강했다면 여기서 챙겨봐야 되는 게 뭡니까?
여기서 챙겨봐야 되는 거는 내일 국내 증시에서 원숭이 두창 관련된 종목들이 아침에 움직이는 거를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뭐 미국 주식 방송을 끝나고 난 이후에 국내 주식에 어, 두창 관련된 종목들을 찾아보셔야 되겠죠. 찾아보고 조금 더 나는 빠른 템포로 기회를 잡겠다. 어, 종목을 미리 찾아놓고 아침에 장전 시간에 물량 나오는 거 보고 매수를 넣어봐야 되겠죠. 이게 전략 아닙니까? 아침에 시초가에 뜨는 거 보고 하는 것보다 아 이건 두창 관련돼 가지고 움직이겠다. 장전에 물량 나오면 미장이 어느 정도 하락을 안 했기 때문에 장전에 물량 나오면 그걸 받아야 되겠죠. 뭔가 이거는 올라갈 거야. 주말이 있고 전날에 어떤 내용이 나왔다면 아침에 장전 시간에 물량이 나왔을 때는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초보분들은 이해를 잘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부터 그런 방법들을 알면 되겠죠. 주식 좀 하신 분들은 이런 거를 다 쓰거든요. 특히 뭐 전업 투자자분들 어, 이런 거는 우리가 트레이딩 할 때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알려드린다는 거겠죠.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잘 없을걸요? 있습니까? 뭐 내가 보기에는 이런 건 잘 안 알려줄걸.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